안녕하세요. 위대한 개스피 채널입니다. 오늘은 빅데이터 분석 기사 실기 샘플 문제 3번을 풀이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한번 보실까요? 문제는 아래는 백화점의 고객의 1년간 구매 데이터이다. 제공 데이터 목록은 무엇이냐? Y train을 줍니다. 그리고 X train, X test를 줍니다. X 값이 인풋이겠고 Y 값이 아웃풋이겠죠. 그래서 학습용 데이터에서는 X에 따른 라벨을 주어주는 거고요. 이제 채점 대상은 X test에 따른 Y test 값이 있을 텐데 그거를 얼마나 잘 맞추냐 물어보겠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Y train은 어떻게 돼 있냐면요. Y train은 3,500명의 데이터를 우리가 train을 할 예정인데 여기 보시면은 customer ID가 column이 있고요. 그리고 젠더가 있습니다. 값이 0일 경우 여성, 1일 경우 남성이라고 합니다. 그럼 무엇을 물어볼지 한번 볼게요. Xtrain에서는 어떤 게 있냐? 3,500명 데이터가 있고 Xtest는 결과적으로 3,500명을 트레이닝 시켜서 2,482명에 대한 현황을 맞추는 게 이제 문제 주요 논지일 텐데 뭐 column들이 되게 많네요. 뭐 총구매액, 최대 구매액, 환불 금액 되게 다양합니다. 그래서 고객 3,500명에 대한 학습용 데이터 ytrain, xtrain, CSV를 이용하여 성별 예측 모형을 만든 후 binary classification이겠네요. 이를 평가용 데이터에 적용하여 얻은 2,482명 고객 성별 예측값 남자일 확률. 아까 남성이 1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probability of 1을 구하는 거겠죠. 그래서 당연히 probability 단위로 나타낼 테니 ROC, AUC 평가 지표에 따라서 채점을 하고 ROC, AUC가 높으면은 뭐 채점 점수가 좋아지나 봐요. 그래서 그것인즉슨 채점 기준에 있어서 모델이 단순히 돌아가는 거 플러스 성적표까지 매겨보겠다라는 출제자의 주최 측의 의도라고 저는 사료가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customer ID가 3,500명, 그러니까 이거는 테스트겠네요. 그러니까 X test에 대한 데이터를 3,500번 손님은 여성의 확률이 더 높겠네요. 남성의 확률이 26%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보라 이런 얘기입니다. 유의사항. 성능이 우수한 예측 모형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데이터의 전처리, feature engineering, 분류 알고리즘 사용, 초매개 변수 최적화, 모형 앙상블 등이 수반되어야 한다. 수험번호 CSV, 자, CSV로 제출하라고 하고요. 뭐 print나 return은 아닙니다. 제출한 모델의 성능은 아까 말했는데 왜 또 얘기하죠? Dataset은 data slash y, 네, 이것도 뭐 읽어보면 되겠죠. 그래서 문제는 이렇게 되고요. 여기 그 탭에 보시면은 그 데이터가 존재하니까 제가 조금 축소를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 test는 네, 우선은 X train이 3,500명 데이터라고 했으니까 customer ID가 0부터 시작하니까 0부터 3,499명까지 나오겠네요. 그래서 총 구매액은 이분은 굉장히 많이 구매를 하셨네요. 네, 6,800만 원이나 구매를 하셨습니다. 뭐 등 아, 네, 5억. 네. 뭐 무튼 총금액, 최대 금액 이렇게 등등이 있는데 이제 아까 막 데이터 feature engineering blah blah 한 거 보니까 여기 보면 null값도 존재하죠. 여기 보시면은 환불 금액 부분 보이시나요? 여기 NaN값 있네요. NaN값. NaN값 굉장히 유의미하게 보셔야 되고 그리고 주 구매 상품, 주 구매 지점도 마찬가지로 기타, 스포츠, 남성 캐주얼. 이제 머신러닝 모델, 딥러닝 모델이 남성 캐주얼 기타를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얘도 어쨌든 인코딩을 뭐 one-hot이든지 아니면 label encoding이든지 해줘야 됩니다. 주 구매 지점도 뭐 너무 다양해요. 뭐 본점, 강남점, 일산점 난리가 났습니다. 이런 변수에 따라서 남성인지 여성인지 우리가 예측하는 모델을 만들어 보면 되는 거죠. 한번 해보시죠. Y train 데이터가 이거는 조금 이상한데 보통은 결과값이 벡터로, 그러니까 그냥 한 줄로 쫙 나오게 돼 있는데 얘는 customer ID가 pairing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그러니까 Y train 데이터는 무조건 예, 저는 열 개수는 한 개인 데이터만 마주해 봤는데 그래서 이 경우에는 젠더 데이터만 그냥 빼오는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문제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안 제출 예시 수험번호 CSV 생성해서 여기 뭐 함수까지 주네요. 그러면 이거 pandas를 쓰라는 계시네요. 주최 측에 계시고요. 자, 그럼 기본적으로 해주고 뭐 모델 돌리려면 당연히 그 명시해준 scikit-learn도 갖고 와야겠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NaN값이랑 그리고 label encoding을 할 때 처리를 할 만한 함수를 제가 확대를 할게요. Scikit-learn preprocessing, 이거는 이제 그 아까 분류 모델 강남점, 일산점 그거 바꾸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결측치를 채울 때 쓰는 라이브러리인 Simple Imputer를 가지고 오고요. 저희가 생각해 보면요. 이렇게 tabular 데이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게 x 값이죠. 이렇게 줄이 막 여러 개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기반으로 얘를 이진으로, 그러니까 0이나 1을 예측하는 모델이잖아요. 이럴 경우 우린 뭘 쓰면 좋을까요? 저는 당장 생각나는 거는 logistic regression이 생각이 납니다. 왜냐면은 요 확률값을 뽑아내야 되니까 로짓으로 뱉어내게 해가지고 regression을 돌려보면 logistic regression은 단순히 그냥 multivariate regression인데 이거를 결과값을 로짓을 주는 함수니까 간단하게 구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Random forest도 괜찮지 않을까요? Random forest. Random forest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neural net도 뭐 이왕 scikit-learn 갖고 왔으니까 neural net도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multilayer perceptron도 써보겠습니다. 이거 세 가지를 시행을 해볼게요.
근데 너무 그 문제가 좀 가혹하게 주어졌어요. 지금 아까 딱 봐도 좀 데이터가 굉장히 뭐랄까 튀는 값도 너무 많고 해서 정확도가 좀 매우 떨어질 것 같은데 언제라도 더 좋은 방법이 발견이 되거나 하시면은 네, 같이 예, 공유해서 이 어려운 상황들을 다 같이 타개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진행해 볼게요. 그럼 뭐 저는 이 정도까지 갖고 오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logistic regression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linear 모델이 있겠죠. linear underbar. 자, 참고로 자동 완성이 되지 않습니다. 요 함수들 가지고 오는 것도 암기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neural net, MultiLayerPerceptron, classifier from scikit-learn, ensemble, import random forest classifier. 오타가 없는지 실행을 해볼게요. 되는 것 같아요. 진행 계속 할게요. 그래서 우선 path를 지정을 해줄게요. xtrain path도 주고 xtest path도 주고요. 아, 네, 자, 프로세스 종료 정상적으로 됐죠. lib 잘 갖고 온 거 보실 수 있고요. ytrain path까지 y test path인데 우리는 얘를 이제 숙제로 내야 되잖아요. 그럼 아까 다타 어떻게 주라 했죠? 0000 CSV니까 뭐 제가 수험번호가 1234라고 가정을 할게요. data x underbar train CSV, data x test CSV, data y train CSV, 데이터 프레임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X train, x test, y train, pd read underbar csv x train, pd read underbar csv x test path, y train은 pd read csv y train path, 그렇게 하고요. 제가 딱 생각이 난 게 있어요. 얘네들도 미리 조금 손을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X에 대한 거부터 보시죠. 여러분이 남성인지 여성인지 예측할 때 여기 column 중에서 중요하지 않은 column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 제 생각에는요. customer ID 있잖아요. 이거 뭐 그냥 단순한 명목적 아이디인데 이거 데이터에 들어갔다가 예, 막 이분은 1년에 300만 원 정도 긁는 사람인데 막 46이고 막 밑으로 갈수록 막 이게 숫자가 커지잖아요. 이게 모델이 이거에 의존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빼줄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것도 그냥 젠더 요 부분만 남기게요. 어차피 0부터 3499까지 순서대로 나오거든요. 그거에 대한 preprocessing 하겠습니다. 그래서 xtrain은 어떻게 해줄 거냐면요. iloc 전체 행은 수반하되 아까 예, 첫 번째 거부터 갖고 오겠다는 거죠. 맨 앞줄 뺀다. 앞줄 뺀다. 그리고 ytrain도 마찬가지입니다. Y iloc 해주고 전체 행 수반하고 마지막 행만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xtest도 마찬가지겠죠. xtest도 여전히 그 앞부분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xtrain 가지고 오고 xtest도 가지고 와서 전처리 완료했고 그리고 ytrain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우리는 요 친구들과 요 친구들을 요리를 해서 적합한 모델을 만들어내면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데이터 preprocess를 해야겠죠. 아까 우리가 scikit-learn에서 label encoder랑 simple imputer 갖고 갔잖아요. 이거 사용해서 네, 좀 네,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Xtrain loc 인데 우리가 아까 어떤 행이 어떤 열이 거슬렸죠? 네, 요거 두 개죠. 주 구매 상품, 주 구매 지점. 얘 복붙이 되나? 아, 네, 되네요. 그럼 to be 해주고 얘 열 이름을 리스트 형태로 담아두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요것만 가지고 오면 되잖아요. 우리는 얘만 바꿀 거예요. 얘만 바꿀 거고 얘를 그대로를 쓰되 apply label encoder fit underbar transform 해줄게요. 이거가 잘 되는지 중간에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print 해줄게요. 과연 아, 네, 보시면은 주구매 상품 주구매 지점이 label encoder의 결과로 이렇게 숫자 분류, 예, 숫자로 바뀌었습니다. 아까 한글로 돼 있던 애들이 다 바뀌었습니다. 본점 일산점 이 데이터는 이제 대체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같은 로직을 적용을 해야겠죠. 그래서 같은 로직을 테스트에도 하겠습니다. 네, 테스트도 미리 해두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우리가 그 데이터를 결측치를 채워줘야지 되겠죠. 결측치 채워줘야 되겠는데, 이거 데이터를 drop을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따지기에는 환불 금액이 너무 많잖아요. 예, 저희도 마찬가지죠. 백화점 가서 구매하고 환불 자체를 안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거 다 빼버리면은 모델이 안 좋아질 겁니다. 지금 결측치가 환불 금액밖에 없잖아요. 근데 환불 금액을 엄밀히 말씀을 드리면 환불이 난 값이 아니라 환불 금액이 0이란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환불 금액이 없어서, 그러니까 제로여서 안 쓰여진 것뿐이지 제로인 것도 몰라서 안 쓰여진 건 아니니까 얘를 그냥 저는 채워보도록 그냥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단에서 이거 바꿔주고 얘를 그냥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환불 금액이 나오잖아요. 이 친구를 0으로 그냥 채워줄게요. 그리고 다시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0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환불 금액이 지금 다 0으로 바뀌었죠? 네. 그래서 simple imputer 안 쓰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전환을 하는 과정을 거치고요. 마찬가지로 테스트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환불 금액의 결측치는 0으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xtest loc fila 오케이, 됐습니다. 네, 이제 모델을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는 logistic regression을 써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logistic regression 가지고 왔잖아요. 뭐로 가져갔죠? 요걸로 갖고 왔죠? 이걸로 갖고 왔으니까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모델을 선언을 해줄게요. 모델, 그리고 모델을 fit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정확도를 살펴볼게요. 그러니까 training accuracy겠죠. LR train acc Model score x underbar train y underbar train. 그리고 LR model predict도 같이 진행을 할게요. 여기서 만들어진 네, fit란 모델을 바탕으로 predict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되냐면요. Predict는 model predict underbar proba x test, 숙제 제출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predict는 pd data frame predict 해주고 그리고 아까 남자일 확률 뽑아내라고 했잖아요. 한번 여기까지 한번 진행해 볼게요. 실행. Training accuracy가 0.624, 그러니까 랜덤으로 찍은 거보다 12.4%더 잘하네요. 여기 보시면은 두 줄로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는 남자일 확률만 뽑아 나오면 되니까 여기서 1인 애들만 가지고 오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여기다 iloc 전체 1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러면은 남자일 확률만 나오겠죠? 네. 그래서 이게 답입니다. 답을 주면 되는데 지금 이상한 거는 지금 답을 여기 지금 customer ID 3500부터 줘야 되는데 이 모델은 지금 0부터 줘요. 순서가 좀 이상해요. 그래서 얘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여기 위에 테스트에서도 여기 아이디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테스트 아이디 3500부터 시작하겠죠. 이 아이디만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그냥 concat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xtest id는 xtest iloc 전체 행 가지고 오고 0번째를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얘를 할 거고 answer는 뭐로 하면 되죠? pd concat 해주고 아까 가지고 왔던 그리고 predict. 그리고 axis 뭘 줘야 될까요? Axis는 1을 줘야 합니다. 그 axis 식, 자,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 그러니까 이런 표가 있는데 얘네들을 이렇게 합하려면은 axis는 0입니다. 얘는 0이에요. 0.
네, 얘는 0인데 이렇게 있는 애들 있죠. 이렇게 있는 애들. 이렇게 있는 애들 합하려면은 axis가 1입니다. 자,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이 세로 모양이 1 모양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합해주고요. Answer to CSV y test path, 아까 뭐 제가 1, 2, 3, 4 CSV 줬잖아요. path index 아까 false로 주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제출하면 뭐 되는 느낌이겠죠. 예. 근데 이제 우리가 다른 모델도 또 한번 해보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accuracy가 아까 0.624 나왔었어요. 근데 이제 아까 저희가 같이 하기로 한 multilayer perceptron이랑 그리고 random forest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MLP, 자, 봅시다. MLP도 predict를 해줘야 되는데 MLP도 먼저 모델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대문자 MLP C까지 그리고 hidden layer size는 디폴트가 아마 100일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tuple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10, 10, 예, 10개 주겠습니다. hidden layer를. 그 solver는 Adam 주고 activation은 ReLU. 뭐 ReLU가 속도에서 되게 장점이 있는데 뭐 그냥 쓰겠습니다. 보통 다들 쓰니까. 그리고 learning rate init 0.001 그리고 max iteration은 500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fit을 해줘야겠죠. MLP fit xtrain ytrain. 친구야, 왜 이러니? 막 흔들렸던 것 같은데요. 네. 얘도 한번 점수를 볼게요. MLP 과연 neural net은 60% 나오네요, 딱. 제 생각엔 이게 데이터 전 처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feature engineering이라고 해서 뭐 네, 많이 튀는 값도 제거를 좀 세분하게 해줘야지만 뭐 80 정도 찍을 것 같은데 우선은 그냥 예제 문제풀이로서 진행을 해보니까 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뭐 아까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숙제 제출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model predict proba 여기다가 MLP 넣어줘야겠죠. 그리고 얘는 그대로 해서 blah blah 해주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random forest 한번 해볼게요. Random forest.
Random forest는 random forest classifier. 나무를 몇 개 만들까요? 네, 후하게 한 100개 정도. 사실 데이터 개수에 비해서 좀 많긴 하죠. 데이터가 3,500개인데 그 나무 하나당 35개가 들어가는 건데 글쎄요. 얘도 마찬가지로 train이랑 y train 넣어줄게요. fit 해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과연 random forest는 몇 점이 나올까요? Neural net 그 사이에 떨어졌어요. Random forest가 0.69가 나왔는데 이게 조금 함정인 것이 무엇이냐. 여기 지금 테스트 데이터 요거 잘 맞추는 게 목표인데 여기 random forest에다가 여기 depth나 이런 거 높이면 높일수록 정말 극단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3000, 그러니까 트레이닝 단계에서 우리는 3,500명의 데이터만 트레이닝을 하는데 트리를 극단적으로 막 2,000개 이상 만들어 버리잖아요. 그럼 각각의 데이터 포인트에 대한 각각의 나무가 생성되는 거기 때문에 정확도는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 수학이나 영어 같이 응용 과목의 경우는 수학이나 영어의 경우는 그 문제은행을 풀어요. 그럼 문제은행을 다 외우면은 이론적으로 100점까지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문제은행에 있는 문제가 응용이 되거나 아니면 다른 형태가 나옵니다. 그것인즉슨 우리가 문제은행을 외우는 행위 자체를 트레이닝 데이터를 트레이닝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새로운 문제를 접하는 걸 테스트 데이터를 바탕으로 평가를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random forest classifier에서 지금 estimator 늘리고 max depth 늘려서 점수가 높게 나온다 한들 X테스트에서 ROC AUC가 좋게 나올 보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데이터를 이렇게 트레이닝하는 마당에서 이 시점에서는 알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이제 learning curve를 뭐 조정도 하고 그리고 뭐 test error, train error에서 plotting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구름 환경에서도 뭐 plot를 볼 수도 없고 그럼 표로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그건 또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각자 준비하시는 분이 조금 더 건설적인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극단적인 케이스 보여드릴게요. Depth 한 15개로 늘려보고 막 우리가 뭐 거의 뭐 tolerance를 발휘를 해보자고요. Random forest 이거 뭐 완전 극단적인 건데 3500개 데이터를 300개 다 뿌려놓으면 매우 정확할 거예요. 네, 9957이 나와요. 그래서 뭐 트레이닝 데이터에서는 이렇게 훌륭한 성능을 발휘하지만 이거는 파라미터가 너무 극단적으로 돼 있고 이거는 애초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대로 모델로 한다는 건 정말 바보 같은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0.624, 0.56이 나왔으니까 random forest도 뭐 대충 0.6대, 7대로 맞추거나 아니면 앞단에 데이터 preprocess 잘 하셔가지고 LR이든 NN이든 RF든 그 성능을 늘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저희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샘플 문제 1, 2, 3번 다 풀어봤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위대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